우리가 함께 노래해. 하늘을 향하여 날아가. 모든 걱정 잊어버려. 새로운 날이 오니까. 사랑으로 가득 찬 마음, 서로를 생각하며 살아. 함께하는 이 순간.
시편은 육십육 권이나 되는 성경들 가운데 속에서도 가장 독특한 책입니다. 먼저로는 가장 오랫동안 쓰여졌습니다. 무려 천년을 두고 시편은 쓰여지게 됩니다. 비씨, 그러니까 주님 오시기 천오백 년 전 출애굽 시대부터 시작해서 주님 오시기 천 년 전 다윗왕의 시대, 그리고 주님 오시기 오백 년 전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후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선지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까지 무려 천 년을 두고 쓰여지게 되고 편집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자가 한둘이 아닙니다. 좋기 수십 명은 됩니다. 모세를 비롯해서 다윗, 그리고 작자 미상, 누가 지었는지 이름을 모르는 저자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시편을 지은 사람으로 저자로 등장을 합니다. 살아온 시대가 이렇게 다르고 쓰여진 기간도 이렇게 길고 저자들마저도 이렇게 지은이들마저도 이렇게 다 다르니 거기에는 한 가지 특징이 생겨납니다. 주제가 일관성이 없다는 거예요. 시편의 주제가 뭐냐 딱 이렇게 얘기하게 될 때 딱 이것이다 끄집어낼 수 없을 만큼 많은 주제를 가지고 쓰여진 성경이 바로 시편입니다. 이를테면 창세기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창조가 그 주제를 이루고요. 출애굽기는 애굽에서의 탈출, 욥기는 고난, 잠언은 지혜가 그 주제가 됩니다. 신약으로 넘어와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다 우리 예수님을 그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모든 성경들이 일관성을, 주제에 대한 일관성을 띠고 있는데 반하여서 시편은 감사가 주제가 되어 있고요. 탄원하는, 하나님께 막 사정하는, 읍소하는 그런 주제가 또한 주제로 들어있고요. 또 예배드리는 것, 찬양드리는 것, 너무나 등등등 다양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쓰여진 시편들을 두고 후대의 편집가는 모르긴 몰라도 아마 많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백오십 편이나 되는 시편 중에서 어떤 시를 갖다가 가장 맨 앞에 둘 것인가, 일 편으로 만들 것인가, 서두를 장식할 것인가. 여러분, 시들의 맨 앞에 나온다고 하는 것은 그 모든 시들을 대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시의 주제가 시편이라고 하는 책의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주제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 시편의 편집자는 다른 주제를 다 건너뛰고 복이라고 하는 것을 시편의 가장 큰 중요한 주제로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복받는 것이다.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시편이 말하는, 시편의 저자가 말하는, 시편의 편집자가 추구하는, 설명하는 복에 대한 특징이 세상이 말하는 복에 대한 특징과는 그 결을 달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복에 대해 논하면서도 전혀 환경적인 것을 논하지 않습니다. 그가 말하는 복이란 부귀도 권세도 명예도 장수도 아닙니다. 이것이 복이 아니라고는 할 수 없겠으나 가장 위에 있는 복, 가장 최고의 복, 가장 최상급의 복, 그런 복은 될 수 없기에 이 복, 복을 복의 주제로 놓지 아니하고 영원히 어느 시대를 달려간다고 할지라도, 나타난다고 할지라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이것이 진정으로 복이야라고 할 수 있는, 영혼을 두고 변할 수 없는 복, 바꾸어질 수 없는 복, 참 복을 진짜 복의 주제로 그는 삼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이 말하는 복이란 복에 대한 재해석, 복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이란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야. 복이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야 라고 하는 것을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가운데 속에서 진정으로 복이 만들어지고 복스러운 사람이 창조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일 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설명하고 있느냐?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 사람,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재물이 많고 오래 살고 부귀와 영화를 한, 동시에 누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자의 자리에 서지 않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요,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특별히 생각해야 되는 것은 오만한 자입니다. 성경 원뜻으로 보면 오만한 자란 종교적인 측면에서, 신앙생활적인 측면에서 거룩하고 진실된 것을 농담거리로 여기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라, 이렇게 풀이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 그런 사람 보죠? 세상에 하나님이 어딨어? 야, 하나님 믿고 살 거야. 나는 내 주먹을 믿고 사는 게 훨씬 더 맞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을 우리가 세상 속에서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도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사람들 중에서 우리는 꽤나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서도요, 상당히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뛰어나서 세상에서 잘 풀리고 잘 나간다고 할지라도 복 있는 사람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어령 씨라고 하는 분 우리가 알잖아요. 글도 잘 쓰고 말도 잘합니다. 거기에다가 나라의 부름을 받아서 장관까지도 지냈습니다. 작가로 교수로 대중의 인기를 끌면서 얼마 전에 작고하셨지만은 그를 표, 어, 어, 표현하는 평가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현대를, 현대를, 현대 속에서 지성인 중에 지성인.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 지성인을 꼽으라고 한다면 이어령 씨를 빼놓고서는 얘기할 수가 없는 거라. 그런데 이분이 고백한 얘기가 있어요. 딸아, 내 기도가 내 지성의 문턱을 넘어 영성의 세계로 나를 이끌었다. 이분의 딸이 목사님인데 이민아 목사님이거든요. 이 딸이 목사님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어령 씨가 예수님을 안 믿었던 거예요. 너무 똑똑했기 때문에 전도를 받아도 성경의 이야기가 다 보잘것없는 이야기로 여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를 할 때마다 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나약한 사람들이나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고 믿고 따르고 살고 그러는 것이지, 나 같은 사람은 그런데 쉽게 넘어가지 않아. 그 넘어가지 않는 것을, 예수님 안, 안 믿는 것을 일종의 자부심으로 여기고 살아갔던 분. 이렇게 사시던 분이 그 노년에 저무는 나이에 그 인생 가운데 큰 시련을 만나서 거기에서 자기가 자기의 자아가 깨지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여서 그리스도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쓴 책이 그 한 백육십 권을 책을 썼는데 그 가운데에 영성을 가지고 쓴 책은 이 책이 바로 하나인 거예요. 지성에서 영성으로.
그 내용인즉슨 결국에는 주님 안에서 마음을, 마음의 평안을 찾아서 나도 예수님 믿고 실제로 이제는 실제적으로 복받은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나오신 여러분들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까? 복이 없는 사람입니까? 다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복 있는 사람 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돼? 복을 받는 자세를 갖추면서 살아가야 돼. 그냥 살면 안, 생각 없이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무계획적으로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복을 받는 자세를 갖추면서 살아가야 돼. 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악인의 꾀를 쫓지 말라, 죄인의 길에 서지 말라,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라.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말라, 말라 하신 것들을 지켜가면서 사는 거예요. 이것은 복을 소극적으로 받는 자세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우리는 최소한 이것만 지키고 살아도 우리의 신앙 가운데 속에서 합격점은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한성교회 교인들은 거기에서 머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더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우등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복을 받는 적극적인 자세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들이 있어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이것 해 저것 해 이렇게 하라 하라 강조하신 것들이 있는데 그 강조하신 것들을 하라고 하신 것들을 행동적인 것들을 더 지켜보고 그대로 우리가 따르며 살아가 보는 거예요. 이렇게 적극적인 행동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 그 행동을 오늘 성경 말씀 이 절이 보여주고 있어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율법을 즐거워하고 율법을 묵상하며 살면 거기에 또 다른 은혜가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는 데에 굉장히 급급해하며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유대인들에게 많은 규제를 주는 것처럼 보여졌거든요. 율법을 지키자면은 참 우리가 포기해야 되는 것이 많고 우리가 참 얽매여야 되는 것이 많고 우리가 참 힘들게 되어지는 것이 너무 많아. 그 규제하는 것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율법을 지키기는 지키는데 그 율법을 지키는 그 마음이 편하지가 않은 거예요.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괴로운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런 유대인들을 두고 오늘 성경 말씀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발상의 전환을 해보자. 지키라고 하는 것이 많아서, 규례가 많아서 우리가 그것을 힘들고 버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버릴 수 없는 것이라면은 그것이 소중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다면은 그것을 적극적으로 지켜보자. 기쁨으로 그것을 우리가 감당해 보자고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님들의 그러한 형편과 사정을 아는 것이 있다면 그 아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되기를 기도하며 살아가는, 또한 찬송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같이 믿음의 식구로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에 대한 계산은 제쳐두고 하나님이 내게 감동을 주셨기에 그것을 두고 우리가 한번 합심해서 기도해 보자고 하는, 적극적으로 신앙생활을 해보자 하는, 제 경험적으로 볼 때요, 적극적인 복의 자세를 취하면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옵니다. 미국이 파송했던 선교사 중에 미국이 그렇더라고요. 세계에서 제일 많은 어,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라고 그럽니다. 두 번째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그래도 우리는 우리가 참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은 우리 한국이, 대한민국이 두 번째로 세계에 선교사들을 많이 파송한다고 그래요. 미국이 그렇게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데 그 중에서도 어, 인도의 성자라고 불렸던 그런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 이름이 스탠리 존스 박사라고 하는, 이분이 팔십구 세 때에 뇌출혈로 쓰러집니다. 그래서 그를 강제로 보스턴 병원으로 옮기고 칠 개월 동안 물리치료를 하는데 그에게 얽힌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를 치료하는 의사에게 말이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의사 선생님, 치료할 때 그냥 나에게 뭐 약 주고 이렇게 주사만 놔주지 말고 이 말씀도 같이 해주십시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이렇게 나에게 얘기하시면서 내 입을 통해서 그렇게 소리를 지르라고 말입니다. 이 목사님이 워낙 저명하신 목사님이고 선교사인지라 의사라도 할 수 없이 따라야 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억지로라도 이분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주사는 다 놨고 약도 드렸으니 이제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면 이 스탠리 존스 박사가 그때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대답 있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까? 아멘! 아멘 한 거예요. 아멘 한 거예요. 의사한테도 그렇게 요구했으니 간호원 보고는 더 못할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간호원 보고도 이제 간호원이 찾아오기만 하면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이렇게 소리를 쳐달라고 얘기를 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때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육 개월 동안 물리치료를 받은 끝에 기적적으로 다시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구십 세, 팔십구 세의 뇌일혈로 육 개월간 병원에 있었지만은 구십 세에 다시 회복되어져서 인도로 가서 죽을 때까지 강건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이 스탠리 존스 박사가 받은 복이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주신 말씀 앞에 적극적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일어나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기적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신앙생활이 어떤 것인가 생각하면서 우리는 아, 너무 어, 고상하게 생각하는, 신앙생활이란 고상하게 해야지 이렇게 어, 생각하고, 아마도 우리가 동방예의 지국이라서 예의 범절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게 몸에 배인 우리라서 신앙생활도 너무 고상한 것만을 추구하는 경향이 없지 아니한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 앞에서는 체면을 차리고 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체면을 차리지 아니하는 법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복은요, 다른 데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 내 이러이러한 형편이 해결받기를 원한다면 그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매달리는 적극적인 자세도 우리가 갖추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는 얘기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간절히 매달리는 적극적인 자세를 취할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만들어진다. 이것이 시편 기자가 보고 있는 복여관입니다. 삼 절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리라 말씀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바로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 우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들만이 때를 따라 과실을 맺으며 이런 사람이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며 이런 사람의 하는 모든 일이 형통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형통의 축복이란 고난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고난과 역경이 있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풀려지고 해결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형통의 참 의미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만사 형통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잘잘잘잘 풀리는 것을 형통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그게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고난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문제가 있어도 상처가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고 풀려지는 것, 바로 그것이 형통이라 이렇게 우리한테 가르쳐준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역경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간증할 수 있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 오늘 성경은 우리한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잠언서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세상을 이렇게 살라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곧 꺼지리라. 또 잠언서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는 의인의 삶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고요. 칠 점 팔 기. 오늘 성경에 비춰보면 복 있는 사람은 온실에 심어져 화초처럼 자라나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비록 광야에 심어져 모진 비바람을 맞더라도 그 모든 것들을 견디고 단단하게 자라나는 나무와 같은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가르쳐준다는 사실입니다. 고난이 없어서가 아니라 고난을 이겨내서 복받은 사람으로 우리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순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영, 우리를 통해서 영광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그냥 나무가 아니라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형편이 지금은 편치 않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이 적극적인 믿음의 자세로 그 믿음의 자세에서 나오는 마음과 행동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고 치료해 주셔서 기필코 우리의 인생을 존귀하게 만드셔서 하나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해 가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오늘 시편이 말씀하는 그 복 있는 사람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희망의 빛이 오네.
작은 기적 큰 기도 우리가 함께 만들어 마음 깊은 곳에서 뜨거운 마음 느껴봐. 새벽이 밝아오는 그 시간 기쁨이 우릴 감싸고 희망이 넘치는 세상 우리가 꿈꾸던 그곳 빛을 따라가면 돼. 우리 모두 손을 잡아 믿음으로 채워진 길 희망의 빛이 오네. 음, 음. 빛을 따라가면 돼. 우리 모두 손을 잡아 믿음으로 채워진 길 희망의 빛이 오네.